A4고요. 외장 컬러 레드입니다. 굉장히 예쁜 컬러고 일반적 흰색, 검정색, 회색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외장 컬러 레드 하시면 굉장히 또 예쁘고 좋으실 것 같아요. 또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옵션도 좀 많이 들어가 있고 투톤 휠도 들어가 있고 S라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좀 스포티함이 부각이 되어 있는 게 이 A4 전시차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중접합 유리 들어가 있고 A5에는 이중접합 유리가 안 들어가 있어요. 아우디 웰컴 라이트, 사이드 scuff에도 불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시트 포지션도 좀 다섯 탑승하기도 편하고 전륜구동이지만 굉장히 좀 컴팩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이 A4, A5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방 안개등, 후방 안개등 쪽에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adaptive cruise, steering 열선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있고 센터 콘솔 high glossy랑 cup holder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요. 우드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그리고 armrest 안쪽에 휴대폰 무선 충전이랑 시트 충전구도 하나 들어있고 루프 마감도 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기도 하고 선루프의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 후측방 감지 시스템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2열 공간도 여유롭고 2열에도 열선 시트 송풍구 USB 포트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듀얼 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A5랑 차이점이 있다면 A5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유리까지 같이 열리기 때문에 트렁크 수납 공간이 훨씬 여유로운 게 A5의 장점입니다. 전륜구동이라서 이렇게 무려 13km가 나오는데 실내 뭐 15km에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A4 할인 많이 되니까요. 좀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외장 컬러 레드 굉장히 또 이쁘거든요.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계속 좀 이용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A4 탱고 레드.